안녕하세요. 마전동 힐스테이트 일 차 상가에 위치한 뉴현대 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인천 이 호선 마전역을 중심으로 힐스테이트 일 차, 이 차, 현대 아이파크 일 차, 이 차, 대주피오레, 영남탑스빌, 동아, 우림, 우방 등 스무 평대에서 칠십 평대까지 다양한 평수를 매매, 임대해드리고 있습니다. 검단복지회관, 능내공원, 마전역 또한 완정초, 능내초, 마전중, 마전고등학교가 단지에 접한 곳들입니다. 젊은이들의 유입이 많아지고 활기 넘치는 동네, 주거지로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하는 동네입니다. 삼십이 다시 오백육십삼 다시 팔천팔십 십 다시 구천육십오 다시 칠천칠백십일.